자, 오늘은 저현고등학교 수투 기출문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먼저 일 부인데요. 자, 일 부는 먼저 쉬운 문제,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 아, 가볍게 풀 수 있는 문제들 위주로 먼저 풀이를 할 건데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너무 쉬워서 아, 굳이 제가 안 풀고 어, 칠 번부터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자, 연속이고 나오면 뭘 떠오르라 그랬죠? 최대 최소값의 정리 또는 사이값 정리. 이건 반드시 떠올라야 되죠. 자, 그런데 그리고 나서 각자 함수에 대한 부호가 나왔네. 그럼 뭘 써야 된다 했어요? 이걸 사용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새로운 규칙이 또 있어요. 이렇게. 그죠? 영이 아니고. 그럴 때는 빨리 이 함수를 쳐다보고 어, 양변에 x 플러스 일을 곱합니다. 이렇게 x 플러스 일을 곱해서 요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요 함수를 통째로 우리가 지엑스라고 바꿔버립시다. 치환을. 그래서 여기는 모든 조건들을 지금 바꿀 거예요. 이제 어떻게 바꿔? 에프 제로 마이너스 일이 음수, 그 다음에 이 에프 일 마이너스 일이 양수, 삼 에프 이 마이너스 일이 음수, 사 에프 삼 마이너스 일이 또 음수, 오 에프 사 마이너스 일이 양수, 육 에프 오 마이너스 일이 양수. 그죠? 여기는 아직 일이 곱해져 있는 거고. 그럼 이 말뜻은 g에다가 영을 넣었더니 음수다라는 거죠. 이 g 함수가 이거니까. 또 여기는 g에다 일 넣었더니 양수, g에다가 이 집어넣었더니 음수, g에다가 삼 집어넣어서 음수, g에 사 집어넣어서 양수, g에 오 집어넣어서 양수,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떻게 하라 했죠? 빨리 수직선을 그리고, 그죠? 찍어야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그 다음에 부호대로 찍습니다. 영일 때 음수, 자, 일일 때 양수, 이일 때 음수, 삼일 때 음수, 사일 때 양수, 오일 때 양수. 아, 육도 있었네. 어, 아, 이제 오, 오까지죠, 오까지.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연결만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영부터 오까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만나는 점 최소 몇 개? 적어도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 아시겠죠? 뭐 간단하죠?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유리함수가 나왔네요. 유리함수는 우리가 점근선을 먼저 떠올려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럼 여기서 점근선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야? 요거랑 요거죠? 그래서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a, y는 c. 이게 점근선이에요. 근데 그 점근선에 대한 정보가 주어졌죠? 여기 보니까 X를 무한대로 보냈더니 일로 갔대. 그러면 점근선이 일이라는 얘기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갔든 이렇게 갔든 어쨌든 일로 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죠. 일단 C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가 일에 우극한을 갔더니 또 무한대래. 왜냐면 이 점근선의 역할이 이 유리함수에서는 이런 역할을 하잖아요. 요게 점근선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우극한 갔을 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요 x equal 마이너스 a 얘가 얼마? 일이라는 얘기잖아. 그죠? 그럼 a가 얼마죠? 마이너스 일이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제 따라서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일분의 b 플러스 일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얘가 뭘 지난다고? 원점을 지난대요. 원점. 그럼 영은 요 집어넣죠. 영. 그럼 마이너스 일분의 b 플러스 일. 따라서 b가 일. 이해되겠죠? 당연히 a 더하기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 얼마예요? a가 마이너스 일, b가 일, c가 일 해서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 구 번 문제. 자, 여기서 중요할 건 마이너스 무한대죠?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어떻게 치환을 해줘. 마이너스 x를 t로. 그래야 t가 플러스 무한대로 간다는 거죠. 그래야 안 헷갈려요. 그럼 이제 식을 바꿔 쓰면, 자, limit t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t 집어넣는 거예요. 루트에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루트에 t제곱 플러스 t. 됐죠? 자, 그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거든. 그럼 뭘 하라 그랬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유리화를 시켜야 되죠. 유리화를 시켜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따라서 우리가 여기다가 루트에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에 t제곱 플러스 t를 곱하고 다시 나누기를 루트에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에 t제곱 플러스 t 이걸 곱할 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limit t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그럼 앞에 거 제곱이 t제곱 마이너스 t에서 빼기를 t제곱 플러스 t. 자, 이때는 밑에는 그냥 최고차만 씁니다. 이제 뭐 다 쓸 필요 없어요. 그럼 이거 없어질 테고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이티분의 이티. 이해되시죠? 이런 건 뭐 금방금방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미정계수죠. 이제 미정계수는 시험에 꼭 나오는 거죠. 자, x가 이로 갔어요. 분모 어디로 가? 영으로 가. 그럼 위에도 어디로 가? 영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으로 가. 그럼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야. 그럼 다시 집어넣어야죠. 인수분해를 시켜야 되니까. 자, 에이엑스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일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조립제법 써주면 이로 무조건 된다는 거지. 이게 안 될 수가 없죠.
이렇게. 그럼 따라서 식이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a 플러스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죠? 그럼 여기다 식에다 다시 집어넣어 이제. limit. 자, x가 이로 갔어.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이 분의. 자, 이제 요놈 쓸 때 요거 때문에 요렇게 써버려요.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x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쓸 수 있죠. 요렇게. 그래야 요거 영인자 제거해야 되잖아. 그래서 집어넣으면 이 루트 이에다가 사 플러스 이건데 값이 얼마래? 영이래요. 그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죠. a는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팔 마이너스 사니까 b는 플러스 사. 따라서 ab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 아주 쉽죠? 자, 이거 중요한 거는 곱의 미분계수예요. 곱의 미분계수. 그것도 어디서? x equal 삼에서. 그럼 바로 하죠. 자, 에프엑스, 지엑스 미분하면서 바로 삼 집어넣습니다. 앞에 거 미분하고 삼, 뒤에 거 집어넣고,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서 삼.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정보 첫 번째. 자, 삼으로 갔어. 영으로 갔네. 그럼 위도 어디로 가야 돼요? 삼, 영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에프 삼이 일. 그럼 요 일 자리에다가 내가 에프 삼 넣, 집어넣었어. 그럼 따라서 에프 프라임 삼이 삼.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또 똑같이 삼 집어넣을 때 영으로 갔어. 그럼 위에도 어디로 가야 돼? 지 삼도. 이 영이니까 이로 가야 되겠죠? 요 이 자리에다가 지 삼을 집어넣는다 치면 지 프라임 삼인데 그게 얼마? 일. 이해되죠? 자, f 프라임 삼, 삼 곱하기 지 삼, 이, 에프 삼, 일, 지 프라임 삼, 일. 간단하죠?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이 번 볼게요. 자, 모든 실수에서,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다. 정의역에 따라서 함수가 두 개로 나뉘었어요. 자, 이거는 당연히 연속이겠죠. 첫 번째. 그 다음에 미분 계수가 같을 거야. 그럼 우리 뭐부터 쓴다? 미분 계수부터 먼저 씁니다. 왜? 문자가 줄어드니까. 그래서 미분해서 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내가 여기다 뭐 집어넣을 거라고? x가 일일 때 일. 그 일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a고 요게 얘가 돼야 되잖아. 그럼 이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 그죠? 두 번째 연속. 그럼 다 둘 다 일 집어넣어야 돼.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그죠? 근데 b가 마이너스 삼이네. 요, 요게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것도 물론 일이겠고. 그럼 b는 삼. 됐죠? 근데 f에다 마이너스 일 갖고 와래. 마이너스 일은 음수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죠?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자, 이건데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어요.
다시 어떻게 됐어요? 다시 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칠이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십삼 번 문제. 자, 이건 이제 그래프가 나, 저, 나오고 좀 문제가 길어 보이는데, 뭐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자, y는 이분의 일 x제곱 위에 있으면서 일사분면에 있는 점의 좌표가 p인데 오피에 평행하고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오피의 기울기라는 거죠. 기울기. 그 오피의 기울기 원점하고 연결한 거니까 그냥 x의 변화량 분의, 그죠? 뭐 이거 이렇게 되겠죠? 분의 y의 변화량, y의 변화량. 그럼 이제 이거 없어지니까 그대로 뭐가 돼? 이분의 일 t가 된다 이 말이야. 이분의 일 t. 근데 여기 뭐냐면 이거에 접하는 직선의 접점이 A인데, 그죠? 평행하면서 접해야 된대. 그럼 A점의 좌표를 내가 A, 뭐 잡을게요. A, 이분의 일 A제곱 이렇게 잡아봤어요. 그런데 이 점에서의 기울기가 얘가 나와야 된대. 자, 그럼 이제 미분해 봅시다. 요거 미분해보면 이분의 일 x제곱 미분하면 그냥 x단 말이야. 근데 내가 여기다 뭘 집어넣을 거라고? A를 집어넣을 거래. 그럼 A야, A. 그럼 결과적으로 이 A가 뭐야? 이분의 일 t래. 자, 그럼 집어넣읍시다. 다 t로 바꾸는 게 좋으니까 이분의 일 t, 요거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t제곱이니까 팔분의 일 t제곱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A점의 좌표가 나온 거예요. 지금 다 t로. 근데 이제 거기서 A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비씨라고 하자. 수선의 발 내렸어요. 이렇게. 그죠? 근데 삼각형 피씨, 요 피씨의 넓이. 그럼 일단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에 밑변, 요게 밑변이죠. 요게. 다시 말해서 A좌표, 요 A점의 X좌표, 요 X좌표 이분의 일 티 곱하기 높이가 여기에서 요거 뺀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되겠, 높이가. 그럼 요 높이가 좀 요거란 말이야. 이분의 일 티제곱에서 빼기를 A의 Y좌표 요거 팔분의 일 티제곱 요걸 뺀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계산 좀 해보면 앞에가 이제 사분의 일 티고 요게 이제 사분의, 아니, 팔분의 사니까 팔분의 삼 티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삼십이분의 삼 티 삼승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시 피에이비, 아, 피에이비의 넓이를 구해볼게요. 당연히 삼각형이니까 또 이분의 일일 거고. 그럼 요게 피에이비의 넓이는 요게 밑변이죠, 밑변. 그럼 요 A좌표 요거 높이. 그래서 팔분의 일 티제곱. 그 다음에 여기 높, 요 이 삼각형이 이제 요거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까지의, 여기까지 좌표가 지금 t잖아, t.
빼기를 요 a에 이분의 일 티를 빼야 되겠죠? 요렇게 요만큼을. 그래야 여기 나오겠지? 자, 그러면 십육분의 일 티 제곱에 이분의 일 티 해서 삼십이분의 일 티 삼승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 합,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에프티래, 에프티. 이거를. 아니, 그러면 삼십이분의 삼 티 삼승하고 삼십이분의 일 티 삼승을 더하면 삼십이분의 사 티 삼승이고 약분하면 팔분의 일 티 삼승일 거잖아. 근데 여기 지금 뭐 구했냐면 f의 t 플러스 일이래. 뭐 쓸데없는 거죠, 이건. 그 집어넣어 봤자 팔분의 일에 t 플러스 일 삼승이거든. 근데 그거를 t 삼승으로 나눈대. 이렇게. 그리고 limit t가 무한대. 이렇게. 그럼 어차피 뭐로 간다? 당연히 최고차항으로 가겠죠. 최고차항. 이렇게. 그죠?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봅시다. 자, 여기 보면 삼 차 함수가 있어요. 삼 차 함수. 삼 차 함수 어떻게 생겼는지 알죠? 뭐, 이따위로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원점에서 접선을 걷대. 뭐 원점 여기다 치면 이렇게 접선을 그은 거야. 접해요, 여기서. 자, 접해서 이걸 L이라고 한 거야. 근데 이거의 접선 중에서 L과 평행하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요거랑 지금 평행하고 또 접해하면 여기 생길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이거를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이 에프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다? 접점. 두 번째, 요놈의 기울기. 이게 필요한 거겠죠? 여기 원점이니까. 그래서 일단은 여기 접점을 먼저 구합니다. 여기 접점을 a, a 삼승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십육 이렇게. 그 다음에 기울기는 미분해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인데 여기다가 a를 집어넣으니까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이에요. 기울기. 그 다음에 요 정점. 그러니까 직선 L을 이제 구합시다. y는 기울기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a 더하기 a 삼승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십육. 그런데 얘가 뭘 지난다고? 원점을 지난대. 그럼 원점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 여기도 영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a 삼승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십육. 자, 그랬더니 어떻게? 없어지네. 자, 그래서 이제 나머지 요 계산하면 이, 마이너스 이 에이 삼승 넘어가서 이 에이 삼승은 십육, a 삼승은 팔. 따라서 a는 얼마? 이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A가 A니까 그때 기울기가 얼마냐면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인데 여기다가 이 집어넣으래. 그럼 사, 삼, 십이 플러스니까 십오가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 기울기가 십오단 말이야. 기울기가 십오. 그럼 똑같이 여기서도 기울기가 십오가 되는 이 점을 찾으려고 한다면 바로 여기서 이게 기울기니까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이 십오가 되는 A를 또 구하면 되는 거죠. 접점을. 이렇게. 그럼 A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 근데 A가 이는 원점을 지나는 접선이란, 접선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건 지금 뭐야? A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이. 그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게 에프엑스다 이 말이에요. 에프엑스. 그죠? 그럼 에프엑스 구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보나마나 기울기는 십오일 거고 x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육 플러스 십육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에 요거 플러스 이가 나오겠네. 이렇게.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될 게 에프 일 하니까 사십칠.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일부 풀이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냥 다, 자신감을 갖고 어, 빠르게 어, 신속하게 풀면 시간 그렇게 많이 안 잡아먹고도 충분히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풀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만 풀어도 어, 그래도 상당히 잘하신 겁니다. 일단. 그래서 이 부에서는 좀 어려운 문제, 뒷부분 문제 문제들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